SK종합화학이 SK이노베이션 전사 파이낸셜 스토리 핵심인 Carbon to Green을 구체적으로 완성하기 위해 폐플라스틱 재활용 관점에서의 의미 있는 첫걸음을 뗐습니다. 바로 5년간 울산광역시에 6천억 원을 투자해 국내 최초 대규모 열분해 및 해중합 방식의 폐플라스틱 재활용 설비를 건설하기로 한 것인데요. 약 16만 제곱미터 부지에 신설된 도시유전. 이는 국내 폐플라스틱 자원순환 사업 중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. SK종합화학은 이를 위해 2024년까지는 연간 10만 톤 처리 규모의 열분해 생산 설비를, 2025년까지는 같은 부지 안에 연간 8만 4천 톤 처리 규모의 해중합 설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. 이렇게 SK종합화학이 처리하게 될 폐플라스틱은 무려 18만 4천 톤, 2025년에는 90만 톤, 2027년에는 250만 톤까지 폐플라스틱 재활용 규모를 점차 늘려 SK종합화학이 생산하는 플라스틱의 100% 수준에 해당하는 폐플라스틱을 전부 재활용해 나갈 것이라고 하는데요.